개미를 터는 작업들이 항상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오르기 전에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여기서도, 여기서도 이제 오르기 전에 한번 좀 큰 하락이 나왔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중수투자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좀, 음, 시장 이슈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미중 무역 전쟁과 그리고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아이디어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시장을 백 퍼센트 예측하는 거는 사실은 불가능하죠. 불가능하지만 어, 어떤 이슈나 이벤트에 대해서 시나리오, 각각의 시나리오에 맞는 나만의 대응 방법은 항상 마련을, 마련을 해 놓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시장을 뭐 정확하게 예측해서 예를 들어서 주식이 폭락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가지고 현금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거나 주식을 반대 방향, 반대의 경우처럼 주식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것은 잘못된, 어, 사례라고 생각이 되고, 항상 어느 정도 적절한 비중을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미중 무역 전쟁이 좀 심화가 되고 있고 이번 주 말에 정상이 좀 만나잖아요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갈등이 더 심화는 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추가 관세를 부과하느냐 마느냐 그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인데, 더 추가를 하기에는 미국도 좀 압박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, 물론 이것도 확률입니다. 확률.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. 하지만 중국의 어떤 첨단 기술이나 화웨이에 대한 압박은 지속될 거라고 생각이 해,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은, 음, 사실은 미중 무역 전쟁의 본질이 어떤 사 차 산업이나 파이브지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미중 무역 전쟁이 좀 완화가 된다고 해서 화웨이를 조금 풀어주고 뭐 다시 뭐 퀄컴에서 제품을 다시 공급을 하고 이거를 다시 도, 백도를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화웨이에 대한 압박과 제재는, 음, 지속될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각각의 포지션들이 조금 달라요. 현대엘리베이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고, 지금 이십구, 삼십 일에 트럼프 한국 방문 이슈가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나온 기사로만 따지면은 현재 트럼프는, 어, 방한을 했을 때 김정은을 만날 계획이 없지만 디엠지 방문할 가능성은 있다고 얘기는 하고 있어요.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경협주들이 좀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저는 이 방한에 대한 이슈는 지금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, 추가적으로 더 오르기 위해서는, 여기서 추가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방한 이슈보다 더 큰 이슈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서 남북 정상회담을 하든지 아니면은 북미 고위급 회담이 잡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을 때 더 오르겠죠. 근데 지금 당장에 뭐 방한 이후에 하루 이틀 만에 바로 나오기는 아무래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고, 그래서 이 주가에 대한 저의 전망은 약간 한 길면은 뭐 이 주? 짧으면 뭐 일 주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기대감 때문에 기대감이 솔솔 불면서 다시 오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포지션은 크게, 음, 변화하지 않고요. 계속 홀딩을 할 거예요. 왜냐면은, 어, 다시 그냥 오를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수익권이어서 크게 뭐 하락을 한다고 해도 큰 부담이 없어요. 이런 경우에는. 네, 그래서, 음, 한 가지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. 마음이 편안하고 뭐 하락이나 단기 조정이 있을 때 맷집이 좀 강해진다고 해야 되나요? 맷집이 강해지고 비중을 더 실을 수 있어요. 아, 한 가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주식은 결국에는 비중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퍼센트 얼마나 몇 퍼센트를 수익을 받느냐도 중요한데 결국에는 얼마나 큰, 큰 돈을 투입을 해가지고 돈을, 어, 투입을 해서 비교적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지만 투입한 자본이 크게, 크게 되면은 그만큼 수익률도 크기 때문에 결국에서 주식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중을 누가 더 크게 실, 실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조금 곁다리로 셌고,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지가 오늘 좀 조정이 많아요. 이노, 제가 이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좀 많은데, 이노와이어리스, 서진, 오이솔루션, 다산네트웍스 이렇게, 어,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, 어, 오이솔루션도 좀 조정을 받고 있고, 전반적으로 파이브지 종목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지금 조정 기간이 한 달 가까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얼마나 더 조정받을지는 저도 모르고 뭐 아무도 모르죠. 하지만 저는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가 뭐 지금 당장 끊기지, 끊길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, 어, 하반기에 미국과 일본 쪽에 투자가 진행이 되면서 더 수혜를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중 무역 협상이 약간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미중 무역, 무역 협상 이후에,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부터는 다시 상승 랠리를 좀 펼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고요. 이것, 이거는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고 한 육십 퍼센트, 반보다는 조금 더 높은 그런 가능성을 좀 줄 수 있고, 그리고 물론 가격 조정, 기간 조정을 더 받을 수도 있겠죠. 육십일선까지 찍을 수도 있어요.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 터치하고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한번 개미를 터는 작업들이 항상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오르기 전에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제 오르기 전에 한번 좀 큰 하락이 나왔어요. 거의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이 당시에는 꽤 큰 하락이었죠. 근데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렇게 반등을 쭉 했죠. 어, 이런 하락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고, 어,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절대 현금, 어, 주식 몰빵은 절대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도, 저도 항상 현금을 가지고 있고, 이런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저의 마음의 안정을 좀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티씨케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, 어, 좀 반도체가 좀 복잡한 것 같아요. 지금 상황들이. 어, 이게, 음, 오늘 이 올해 전반기까지만 해도 어떤 장비 투자라든가 그런 반도체 가격, 디램, 낸드 가격 상승이 최소한 이 분기, 삼 분기에는 바닥을 찍고 사 분기부터는 턴어라운드를 예상을 했는데, 지금 화웨이 사태도 있고 여러 가지 경기도 좀 불안전하다 보니까 어, 신규 투자를 지금 계속 delay를 시키고 있어요. 원래는 뭐 하반기에 신규 투자를 시작을 해서 시작을 하면 그 모멘텀으로 테스라든가 그런 장비 업체들이 빵 뛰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뛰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메모리 장비 투자가 사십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이천이십 년에는 물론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죠. 이천십구 년이 이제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크게 하락하기는 쉽지가 않죠. 근데 이제 올해 사백팔십사억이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백팔십사억 달러인데 이게 올해 전반기까지만 해도 이 추정치가 훨씬 더 높았어요. 이천십구 년이 한 오백억 이상이었고 이천이십 년 육백억, 육백오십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지금 그 기준치가 굉장히 낮아졌죠. 그런 그 기대감이 사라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반도체, 특히 이제 메모리 쪽, 비메모리 쪽 말고 메모리 쪽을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메모리 쪽 같은 경우는 음, 주가가 좀 힘을 못 쓰고 있죠. 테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바닥을 탄탄히 다지고 있는 모습이어가지고, 어, 투자에 대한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죠. 이날. 이, 이때가 역사적인 거래량이에요. 지금 테스, 테스를 예전 차트를 쭉 돌려봤을 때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테스는 상당히 전 좋게 보고 있지만 그 반도체 업황에 대한 모멘텀이 아직은 살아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약간은 좀 보수적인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엘이디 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, 어, 저는 이제 이런 종목을 너무 좋아해요. 보시게 되면은 이때 딱 저점에서, 정말 저점에서 샀죠. 저점에서 사가지고 지금까지 쭉 끌고 오고 있는데, 어, 이, 이런 비슷한 그 패턴들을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상승 이슈라든가 상승 모멘텀은 있는데 어떤 업종이라든가 그쪽 섹터의, 섹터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같이 따라서 그냥 끌려 내려온 거예요. 이건 모멘텀은 있지만. 비슷하게 본 종목에 저는 헬릭스미스 있잖아요. 헬릭스미스 이게 이제 예전에 바이로메드였는데 삼십만, 저는 이거 예전에 이십구만 원대에 샀다가 이십오만 원에 다 팔고 나왔는데 삼십만 원까지 상승을 했죠. 그리고 지금 거의, 음, 삼분의 이 토막 정도가 났어요. 저는 이거는 더 하락하긴 힘들 거라고 봐요. 왜냐면은 지금 바닥을 최소, 어, 작은 바닥이 세 번 다져졌고 큰 바닥도 한 번 있었기 때문에 이 가격은, 어, 절대 지켜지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거는 지금 다른 메지온이라는 바이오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데 그 투자가 곧 마무리되면은 이 종목으로 갈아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엘이디는, 오엘이디는 이제 사이클이 크게 한번 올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삼성 큐디 오엘이디 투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중화권, 비오이 뭐 그런, 그런 기업들 있잖아요. 그런 기업들의 투자가 이제 하반기부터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이클이 크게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뭐 한솔, 어, 한솔 홈데코였나? 어, 한, 한솔 네오텍이었나? 어, 이, 이게 이것도 이제 오엘이디 관련주인데 지금은 좀 박스권이죠. 박스권인데 저는 이거는 이제 조정받으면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나중에 적당한 가격대 오게 되면은 매수를 할 거예요. 네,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고, 결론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. 크게 뭐 사거나 파는 건 없고 파이브지, 오엘이디, 경협주 모두 홀딩을 하고, 어, 다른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은 계속 눈여겨보고 있다는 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